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그 단어 그대로 해석을 하려고 하면 이 성경은 우리한테 그렇게 유익하지가 않아요. 그런데 이 성경 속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을 우리들이 요소 요소에 적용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이 말씀은, 오늘 이 말씀의 흐름을 보니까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라 그래요. 우리의 생각이 바뀌어야 된다. 그래서 뭐를 해라? 하나님을 따라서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아라 그래요. 그 의와 진리로 거룩함을 받아라. 의, 옳은 사람입니다. 진리, 보이는 모습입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새 사람이 됐다라는 것은 무엇으로 증명을 할 수가 있어요? 내 삶의 모습이 바른 모습이 보이는 사람이 새 사람이에요. 하나님은 악의 그림자도 없어요. 하나님은 악을 찾아볼 수가 없어요. 그 거룩하신 모습, 의와 진리로 무장되어 있으신 그 모습, 그러니까 우리는 가상으로 생각해요. 하나님은 깨끗하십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십니다. 근데 오늘 성경은 여러분이 바로 하나님을 따라서 새 사람이 되어야 된다 이래요. 그럼 어떤 사람이 새 사람일까 봤더니 의와 진리로, 진리의 거룩함으로 만들어져 있어야 돼요. 의라는 것은 다시 한번 얘기하면 바른 생활이에요. 바른 모습, 바른 생각, 바른 행동, 그것이 진리의 거룩함으로. 진리란 우리가 국어 공부부터 해야 돼요. 진리는 여러분 어디 속에 감춰져 있는 게 아니에요. 참된 이치는 보는 거예요. 눈으로 보이는 거예요. 목욕을 하고 나왔더니 개운해요. 어, 뽀송뽀송해, 개운해. 이게 진리예요. 우리 꿈돌이가 나가서 개천에 빠져가지고 막 진탕이 돼갖고 왔어요. 어? 보니까 어때? 더러워요. 이게 진리예요. 근데 그 꿈돌이를 목욕을 시켰더니 깨끗해졌어요. 아, 참 보기 좋다. 깨끗하다. 이게 진리예요. 숨길 수가 없어요. 보이는 것을 눈으로 보이기 때문에 감출 수가 없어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감출 수 없는 것은 우리의 살아가는 모습이 하나님 앞에 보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내가 살아가고 있는 그 모습 자체가 하나님이 그 모습을 이렇게 보고 계시는 거예요. 참 아름답다. 참 보기 좋다. 참 이쁘다.
뭘 보고 판단하세요? 보이는 모습으로. 그래서 우리는 행함이 있는 믿음을 가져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는, 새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과정이라는 게 있어요. 우리가 초등학교에서부터 대학에 이르기까지, 또 입사를 직장에 들어가기까지 우리가 계속 거치는 것이 시험이에요. 시험을 봐서 통과를 하면 자격증도 주고, 시험을 해서 통과를 하면 점수도 주고, 그래서 항상 우리는 테스트에 입각해 있어요. 시험을 볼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되고, 시험 때가 다가오면 그 시험을 위해서 열심히 공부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공부를 잘하는 사람과 못하는 사람의 차이는, 진짜 잘하는 사람은 시험 공부를 안 해요. 꼭 노는 것 같아요. 그런데 사전에 공부를 다 해서 갖고 있기 때문에 공부를 굳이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시험을 보면 다 아는 게 나와요. 이게 공부 잘하는 사람이에요. 시험 보기 전에 머리띠를 질끈 동여매고 새벽 한 시, 두 시까지 막 눈을 비벼가면서 줄을 쳐가면서 크 색칠해가면서 공부하는 사람, 공부 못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헌책방에 가서 보면 공부 잘하는 애들이 책을 갖다 팔았어요, 옛날에는. 왜 공부 잘하는 애들은요, 선생님 말을 잘 듣고 평상시에 공부를 했기 때문에 책에다가 낙서를 안 해요. 그래서 새 책이에요. 그래서 책방에 가져가면 고가에 사줘요. 아, 깨끗하네. 돈 더 줘요. 근데 공부 못하는 애들 책은 가져가면 안 사요. 왜? 새카맣게 칠해져 있어요. 책, 헌책방 주인이 너무 잘 알아요. 녀석아 가서 공부해, 그래요. 그리고 여러분, 우리는 인생에 날마다 시험을 봅니다. 달마다 시험을 봅니다. 이곳은 하나님 나라예요. 하나님 나라에도 시험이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의 지식을 공부하면서 시험을 받듯이 여러분들이 인생을 살아나가시는데 하나님은 여러분을 매 해마다 시험을 보세요. 어떤 시험일까요? 올여름에 폭염이 아주 뜨거웠어요. 그리고 지난주부터 날씨가 탁 한풀 꺾였다 그러죠? 조금 선선해졌어요. 근데 이제 진짜가 하나 오는 게 있어요. 그게 뭔가 했더니 큰 바람이에요. 여러분이 일상생활에서 태풍이라고 얘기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바람이 불면, 동풍이 불면 확 불어가지고 메뚜기 떼도 샥 날려버리고요. 동풍이 불면 바다도 물러가게 만들어요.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이 탁 홍해가 갈라질 때 동풍이 불었어요. 여러분, 바다를 밀 정도의 바람이면 얼마나 셀까요? 가히 생각을 해보세요. 어마어마한 바람이 불었어요. 근데 그 바람이 불 때 홍해가 갈라집니다. 이 성경은 제가 늘 여러분에게 말씀드릴 때 전하듯이 마침표가 없어요. 이 책에는 단 한 군데도 마침표가 없어요. 끊어진 데가 없고 그만 스탑이 없어요. Period가 없어요. 그럼 이 성경은 뭘 말한다 그랬어요? 현재 진행형입니다. 우리에게는 지금도 동풍이 불어요. 우리의 영적인 동풍이 불어온다는 것은 내 안에 바람이 세게 불면 우리는 뭐라 그래요? 성령이 임한다 그래요. 바람, 성령. 성령이 임하니까 내가 새로워져요. 왜 새로워질까요? 이게 구월 달에 나타나요. 지금 벌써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태풍이 불면 여러분, 오래된 것들은 다 부서져요. 태풍이 불면 어마어마한 바람의 세기가 오고 거기에 뭘 동반해요? 호우를 동반, 비를 동반하고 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비를 막 쏟고 센 바람이 부니까 약한 것, 오래된 것들은 다 떠내려가고 부서지고 다 없어져요. 그리고 부서지면 어떻게 해요? 그 다음 바람이 불어도 괜찮을 정도로, 내년에 바람이 와도 괜찮을 정도로 튼튼한 다리를 만들고 집을 튼튼하게 짓습니다. 이게 시험이에요. 그리고 다리를 놓고 집을 짓고 다음에 태풍이 올 때는 어때요? 와봐라. 와봐라. 이제 네가 아무리 센 거 와도 우리 다리는 안 무너진다. 아무리 센 게 와도 우리 건물은 안 무너진다. 그리고 당당하게 시험을 보는 거예요. 여러분, 이 모습에서 여러분들은 무엇을 공부하셔야 돼요? 저와 여러분이 똑같은 거예요. 올해 부는 이 가을 태풍이 내 심령 안에 부는 거예요. 올가을에도 어김없이 태풍은 불고 어김없이 가을 장마라는 이름으로 비가 쏟아지고 그 태풍이 일본을 지나갑니다. 한국을 지나갑니다. 끝없이 방송을 해줍니다. 여러분 안에도 방송을 시작하셔야 돼요. 자, 이제 태풍이 부는 계절이 됐습니다. 뜨거운 거대한 성령의 바람이 불어올 때가 됐습니다. 성령의 바람이 불면 무엇이 무너져야 돼요? 오래된 나의 경험, 오래된 나의 습관.
내가 굳어져 버린 나의 욕심을 따라서 살던 모습 없어져야 돼요. 부서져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태풍은 꼭 언제 불어요? 구월에 불어요. 구. 이 땅의 숫자로서 가장 큰 수는 구입니다. 등산을 해도 구부능선에 올라가면 지쳐서 올라가기가 힘들어요. 그러나 올라가면 정상이에요. 우리가 어려서부터 어른들이 뭐라 그랬습니까? 아홉 수 넘기기 힘들다. 아홉 수를 잘 넘겨야 된다. 이게 미신처럼 내려오던 얘기예요. 그러나 그 아홉 번째가 가면 다 지쳐요. 여러분들이 올 일 년을 살아오시면서 구월 달이 되면 여러분이 살아온 시간 속에 가장 힘든 달이 됩니다. 마지막 시험의 달입니다. 이 구월을 여러분들이 지금서부터 준비해서 구월의 시작에 탁 멋진 출발과 멋진 마감을 하면 시월에는 뭐가 열려요? 시월에는 곡식을 거두는 거예요. 수확을 거두는 거예요. 여러분, 벼가 지금 잘 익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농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올해는 정말 풍년이구나 그랬어요. 그런데 구월에 태풍이 와서 비를 쏟아서 벼를 다 쓰러뜨렸어요. 그때 농부가 하는 일이 있어요. 안 쓰러진 벼만 거둡니다. 쓰러진 벼는 썩어서 쓸 수가 없어요. 여러분의 심령도 구월 달에는 이제 다가오는 이 가을 장마, 거대한 바람, 성령이 몰아치는 시기가 되면 구월은 여러분 성령의 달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우리가 구월이 되면 굉장히 거룩해집니다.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우리의 모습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근데 그 나타나려고 할 때 너무 우리는 힘들어요. 과거에 살아가던 모습이 나를 자꾸 유혹해요. 과거에 살았던 모습이 나를 자꾸 이끌어가려고 그래요. 내가 구월에는 이제 날도 선선하니까 하나님 앞에 예배 잘 드려야지. 날도 선선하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운동해야지. 그런데 아침에 눈을 뜨려고 그러면 어때요? 아유, 내년부터 하지. 이게 미혹이에요. 이게 유혹이에요. 여러분에게는 곧 이천이십일 년도에 마지막 시험이 다가옵니다. 그것이 구월달입니다.
구월에 여러분들은 마지막 시험을 보는데 너무 날씨도 선선하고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어디 가요? 놀러 갑니다. 놀러 가면 돈 써야지. 놀러 가면 보기에는 좋았는데 성실성에서 좀 떨어집니다. 여러분, 우리는 쉴 틈이 없어요. 하나님 나라 일꾼은 하나님이 쉬라 할 때 쉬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 일꾼은 하나님과 더불어 일을 하고 사는 거예요. 자기 일에 충실한 거예요. 여러분, 특별히 지금서부터는 여러분이 준비된 자의 의와 진리로 거듭나기 위한, 거룩해지기 위한 새 사람을 준비하는 사람으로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그 준비된 자만이 뭐를 해요? 시험 당일날 시험이 빨리 왔으면 좋겠다 그래요. 근데 시험 공부 안 한 사람은 아, 그냥 시험 안 봤으면 좋겠다. 시험 보는 날 지진 났으면 좋겠다. 별 생각 다 합니다. 그리고 밤새도록 꿈꿔요. 전쟁 나는 꿈 꾸는 거예요. 그리고 깼는데 뭐예요? 꿈이야. 그러니까 뭐래요? 어, 전쟁 났어야 되는데 시험 공부 안 해가지고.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일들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진정한 하나님의 강한 하나님의 자녀들이라면 여러분들은 다가오는 고난에 대해서, 다가오는 테스트, 시험에 대해서 당당하게 맞서야 됩니다. 그리고 나는 그 시험을 이겨내리라. 구월이 되면은 많은 것이 여러분을 유혹합니다. 놀러가자, 즐기자, 이제 이 좋은 계절에 뭐하냐, 잘 먹자, 밥도 막 땡겨요. 그 열심히 먹었더니 어떻게 돼요? 살이 퉁퉁해집니다. 여러분을 구월 달에는 엄청나게 많은 세력이 미혹을 하게 돼 있어요. 직장에서도 마찬가지, 기업에서도 마찬가지, 공부에서도 마찬가지. 하나님은 매해 구월 달을 꼭 주셨어요. 여러분, 이제는 우리가 알 때가 됐어요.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은 이 세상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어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되고, 이 세상의 진리, 보이는 이 세상을 통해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계획을 깨달아야 되고, 그래서 우리가 사람을 보면, 여러분의 얼굴을 이렇게 보면 기뻐요, 슬퍼요, 가식적이에요. 다 나타납니다. 왜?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를 보면 아는 거예요. 왜? 그게 진리이기 때문에.
탤런트가 왜 탤런트겠어요? 제가 아는 분 한 분은 옛날에 여러분 수사반장이라는 드라마가 있었어요. 자기가 수사반장에 나온다는 거예요. 매주 봐도 그 사람 안 나오는 거예요. 근데 자기는 수사반장의 탤런트라는 거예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시체 역할이야. 가만히 쓰고 누워있는 거. 그러니까 그분은 얼굴도 안 보여. 맨날 발만 보여, 이렇게. 어느 날 그러더라고요. 저게 내 발이야, 그러더라고. 여러분, 드라마 중에서도 죽는 역할을 많이 한 사람은 죽고요. 강한 역할을 많이 한 사람은 강해져요. 여러분이 지금 하나님 나라에 사시면서 어떤 역할을 맡고 있느냐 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하나님 나라에서 나는 강한 자, 나는 남을 돕는 자, 나는 힘든 자 곁에서 힘이 돼주는 자, 아픈 자 옆에서 그를 도와주는 자, 이런 삶을 살아가면 여러분들은 강자의 삶을 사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에게 태풍이 불어왔을 때 부서질 게 별로 없어. 근데 내 삶이 거짓과 욕심과 불평과 두려움과 불안과 갈등과 이런 속에서 날마다 살아가고 있다면 태풍이 확 불었을 때, 성령의 뜨거운 바람이 확 불었을 때 우리는 어떻게 돼요? 이리 쓰러지고 저리 쓰러지고 남을 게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일 년에 한 번씩 시험을 보면서 우리를 한 단계씩 끌어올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어때요? 세상을 살아가는데 두려움이 없어져요. 왜? 내가 산다고 사라지는 게 아니더라. 무엇인가 보이지 않는 힘이 나에게 작용을 하고 있더라. 여러분, 이걸 깨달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 과거의 습관을 벗어버리고 옛사람을 벗어라 그래요. 옛날에 너희들 모습은 이제 잊어라. 지금서부터 뭐다? 새로워지는 거다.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새로워지는 거다. 그러면 여러분, 여러분이 준비를 하셔야 돼요. 태풍이 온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 교회가 다음 주에 시설 보수를 합니다. 이제 태풍을 준비하는 거예요. 바람이 오면 날아가고 이 준비를 하기 위해서 내일 다음 주에 준비를 하는데 다 묶을 거 묶고 치울 거 치우고, 그래서 아무리 강풍이 불어도 피해를 입지 않도록 만드는 거예요. 이것을 다음 주에 우리가 준비한다면 여러분의 심령 안에도 그러한 준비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심령 안에서 어, 이 불평은 안 되겠다. 이건 없애자. 아, 이 욕심 내가 이거 갖고 있었네. 이거 치워버리자. 버리셔야 돼요. 아, 이 갈등 치워버리자. 이런 모든 것들을 여러분들이 심령 안에서 정리를 하셔야 돼요. 여러분의 심령 안에서 깨끗함으로, 바른 모습으로, 진리의 거룩함으로 나를 재정비를 하셔야 됩니다. 내 심령에 내 생각을 다 버릴 것 버리고 정리를 싹 해놓으면 이제 어때요? 큰 바람이 불어와도 나는 꿋꿋하게 서 있을 수 있어요. 뭐만 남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따라 지어진 하나님의 모습만이 내 안에 남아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시는 성령이 어떠니 나는 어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받아내는 거예요. 이 태풍의 실제 모습은 하나님의 거룩하신 뜨거운 바람, 동풍이 우리에게 불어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구월 달에 우리는 변화되는 겁니다. 구월 달에 우리의 버릴 것을 다 버리고 새로운 모습으로 거듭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학교가 지금 학생들을 교육하는데 엄청 강한 훈련을 합니다. 왜요? 구월 달이 되면 이 아이들이, 학생들이 버릴 걸 버릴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럼 시월 달이 되면 이 학생들이 다른 모습으로 성장하는 거예요. 왜? 버릴 걸 버렸으니까. 과거의 옛 모습을 버렸으니까 새로운 모습으로 우뚝 서는 거예요. 오줌 싸던 애는 오줌 안 싸고, 장난치던 애는 장난 안 치고, 아파서 드러눕던 애는 일어서고, 말을 못하던 애는 말이 터지고. 여러분, 이게 일어나는 거예요. 이게 학교, 어린이, 개에게까지, 닭에게까지 모든 생명체는 다 나타납니다. 우리는 이것을 뭘 보고 알았어요? 오랜 시간 보니까 구월만 지나서 시월만 되면 사람이 변하는 거예요. 튼튼해져요. 질병이 언제 나요? 여름 내내 뜨거워가지고 노폐물 다 빼냈어요. 여기서 있는 이 목사도 하루에 네 번씩 막 옷을 갈아입어요. 땀에 젖어가지고. 나가면 젖는데 뭐. 근데 아우 너무 더워. 에어컨 속에 들어가서 시원하게 노폐물 안 나왔잖아요. 그러면 가을에 태풍 불면 그 노폐물 때문에 쓰러지는 거예요. 그럼 일 년 내내 그거 보수하는 거예요.
노폐물 빼내고 했던 사람들은 어때요? 이 가을이 되면 이제 몸이 노폐물을 빼냈으니까 이 사이에 이렇게 노폐물이 있어요. 세포와 세포. 이게 노폐물 빼내면 탁탁 붙는 거예요. 이렇게. 얼마나 튼튼해집니까? 어? 이게 튼튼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월 달쯤 되면 몸의 건강도가 확 올라오는 거예요. 고혈압이 떨어지고 당뇨가 없어지고 이런 일들이 나타나요. 집이 기저질환들이 없어지는 거예요. 근데 여름을 똑바로 안 내고 나서 노폐물 안 빼내고서 이만큼 사이에 노폐물 이걸 어떻게 붙이겠냐고요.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름은 우리는 항상 성령의 바람이 불기 전에는 내가 뜨거워져야 돼요. 그 여름 내내 뜨거웠어요. 그 뜨거움을 만끽해야 되는 거예요. 뜨거움에 충만한 속으로 내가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고 나면 태풍이 불 때 튼튼하게 검증했잖아요. 아, 이거 안 쓰러지게 안 쓰러지게. 나는 정말로 욕심과 불평과 불만과 두려움과 걱정과 염려, 두려움이 다 없으니까 튼튼하게 내 심령이 서 있구나. 여러분, 이걸 보는 거예요. 그러고 나니까 어때요? 심령이 뜨거워져 있음을 보니까, 심령이 온전함을 보고 나니까 기쁨이 넘치는 거예요. 그때 우리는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성령 안에서 의와 기쁨과 평강이라. 한 해 농사가 그때 끝나는 거예요. 여러분 심령도, 여러분 여기를 우리가 땅이라 그래요. 내가 바로 하나님이 보시기에 땅이에요. 이 땅에 말씀의 농사를 지었는데 그 수확을 하는 거예요. 뭘로 수확해요? 건강으로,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평강으로, 온유함으로, 긍휼히 여김으로. 성령의 열매를 우리가 뭐하기 시작해요? 수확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곳간에 성령의 열매가 가득하고 내 삶에 기쁨이 넘치니 내년이 기다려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십일월 달, 십이월 달에 가서 십일월 달에 한 해를 돌아보고 십이월 달에 가서 내년의 계획을 세우는 거예요. 내년에는 시작서부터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여러분, 이러면서 성장하는 거예요. 이러면서 하나님 나라는 확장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심령, 심령이 깨끗해지고 의로워지고 진리로 거룩함을 입어서 새 사람이 되었을 때 여러분 가정이 새로운 가정이 되고 이 교회가 새로운 교회가 되고 여러분이 몸담고 있는 직장이 새로워지고 기업이 새로워지고 여러분 자녀들이 새로워지고 이 지역이 새로워지고 이 나라가 새로워지는 거예요. 시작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새 사람으로 변하면 이 나라가 변하고 이 지구 전체가 변하고 생명 있는 모든 것들은 하나님 말씀 앞에 무릎을 꿇게 됩니다. 왜? 이유는 에베소서 사 장 사 절에 보시면 성령께서 하시는 일 중에 성령께서는 이 일 하십니다. 몸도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라. 이렇게 얘기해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입니다. 우리는 영도 하나요, 몸도 하나요, 하나님도 하나요, 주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다 하나이기 때문에 누구 한 사람이 못 변하면 느려져요, 속도가. 자동차 바퀴가 네 개가 동일하게 굴러야 되는데 한쪽 바퀴가 바람이 빠져서 푹 꺼져 있습니다. 세 바퀴로 얼마나 달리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세 바퀴가 힘들 때 세워서 한 바퀴를 다른 바퀴로 갈아서 네 바퀴가 하나가 돼서 굴러가는 거예요. 우리 이 교회 안에도 한 생각이 돼야 돼요. 어떠한 태풍이 불어도 그 태풍을 이겨내고 꿋꿋하게 설 수 있는 한 생각, 하나가 돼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이 하나로, 행동이 하나로, 모든 게 하나예요. 말씀을 받아도 말씀, 세례, 밥티조, 물로 씻다라는 뜻이에요. 말씀을 받아도 한 말씀으로 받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가 되었을 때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의 강한 군사적 능력을 나타내고 하나님의 권능을 행사할 수 있고 입술의 권세를 사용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같이 옛 것을 버려야 돼요. 이제 우리는 정비에 들어가야 됩니다. 이천이십일 년 한 해를 살아왔다면 지금까지 살아온 것에 대한 불평, 불만, 욕심, 교만, 두려움, 갈등 다 버리세요. 이제 과감하게 버리는 거예요. 과감하게 버릴 때 그때 여러분 아파요. 태풍이 불어서 막 지붕이 날아가고 간판이 날아가고 할 때 얼마나 힘들어요. 그 아픔을 겪고 나면 그 간판은 태풍에 흔들리지 않는 튼튼한 간판이 세워지고요. 지붕이 날아가면 그 지붕은 태풍이 불어도 안 날아가는 지붕으로 바뀐답니다. 여러분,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는 속담이 있듯이 지나가고 나면 고통을 겪고 해야 돼요. 고통이 지나고 나서 그 고통을 다 아파한 다음에 새로 지어야 돼요. 미리 하면 힘 안 들어요.
우리가 특별히 이번 얼마 남지 않은 팔월, 약 팔 일간, 구 일간 남았지만 이 구 일 동안에 여러분 삶의 질을 올리세요. 옛날 것을 다 헐어버리세요. 과감하게 무너뜨리고 과감하게 헐고, 그래서 우리도 보고 못 쓰겠다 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튼튼한 새 것으로 진리의 거룩함을 입은 그러한 형태로 바꾸는 거예요. 보기에 좋았더라. 하나님 뭐라 보시기에 좋았더라. 보시기에 좋았더라. 보시기에 좋았더라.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 이번 주간에 바꾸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옛 것을 버리고 새 것으로 거듭나는 이번 주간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